여러분, 살다 보면 돈 문제 때문에 골치 아플 때가 꼭 있죠. 분명히 돈 갚을 능력은 있어 보이는데 이상하게 약속한 돈을 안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게 그냥 단순한 약속 위반일까요? 아니면 범죄일까요? 오늘 이 내용에서 그 애매한 경계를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정말 답답한 상황 아닌가요? 상대방은 다른 데 돈 쓸 거 다 쓰고 재산도 멀쩡해 보이는데 이상하게 내 돈만 안 갚습니다. 이럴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. 아니, 저 사람 돈 있는데 왜 안 갚아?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? 과연 법적으로도 그럴까요? 자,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. 법이 이 문제를 어떻게 보는지 알려면요. 시간을 딱 되돌려서 한순간에만 집중해야 합니다. 바로 거래가 이루어지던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 말이죠. 바로 이겁니다. 많은 분들이 아니, 돈 갚을 능력이 되는데 왜 사기야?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. 근데 법원은요, 그 사람이 나중에 돈을 갚을 수 있었냐 없었냐 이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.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애초에 돈을 빌리거나 물건을 받을 때 정말로 갚을 생각이라는 게 있었냐? 바로 이겁니다. 법률 용어로는 이걸 편취의 범위라고 하는데요. 좀 어렵게 들리시죠? 근데 간단해요. 그냥 처음부터 속여서 뺏으려는 마음이 있었냐 이거예요. 사기죄가 되느냐 마느냐를 가르는 가장 핵심적인 열쇠라고 할 수 있죠. 자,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요. 변제 능력과 변제 의사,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돈 갚을 능력이 아예 없었거나 아니면 능력은 좀 있었을지 몰라도 애초에 갚을 마음이 눈꽃만큼도 없었거나 둘 중에 하나만 증명돼도 사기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 돈 많거든? 이런 변명이 안 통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. 아니, 근데 사람 속마음을 어떻게 알아요? 그쵸. 법원이 무슨 독심술사도 아니고요. 당연히 마음을 직접 들여다볼 수는 없습니다. 대신에 아주 객관적인 증거들을 가지고 그 속마음을 역으로 추적해 들어가는 거죠. 네, 법원은 마치 탐정처럼 객관적인 단서들을 하나하나 맞춰보는 겁니다. 예를 들면 거래할 때 그 사람 재정 상태가 이미 엉망진창이었는지, 또 사업자금으로 쓴다고 해놓고 혹시 도박으로 다 날린 건 아닌지, 그리고 돈 받자마자 갑자기 연락 끊고 잠수 타버리는 거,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아, 이 사람 처음부터 의도가 불순했구나 하는 강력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. 기존 빚을 막는 소위 돌려막기를 했는지 같은 것들도요. 자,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 이게 실제 법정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아주 흥미로운 사건 두 가지를 보면서 한번 제대로 이해해 보자고요. 첫 번째 사건은요, 돈을 언제 주느냐 이 약속이 문제가 된 경우예요. 우리 주변에서 진짜 흔하게 들을 수 있는 말이잖아요. 아, 사장님, 물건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입금해 드릴게요. 바로 이 약속이었습니다. 정말 놀랍게도 이건 피고인이 법정에서 직접 한 말입니다. 이 한 문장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어요.
처음부터 바로 줄 생각도 능력도 없었고 일단 물건부터 받고 나중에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이 너무 뻔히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건의 핵심은 이거예요. 피고인이 언젠가는 갚을 생각이었는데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피해자가 거래를 결정하게 만든 가장 중요한 조건, 바로 즉시 지급이라는 약속을 속였다는 거죠. 법원은 바로 이 지점을 명백한 기망행위, 즉 사기로 본 겁니다. 첫 번째 사건이 언제 갚을지에 대한 거짓말이었다면 두 번째 사건은 애초에 갚을 능력이 있었는지에 대한 현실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. 자, 이 숫자 좀 보세요. 6억에서 7억 원. 이게 바로 피고인이 새로운 공사대금을 주겠다고 약속할 때 이미 지고 있던 빚의 규모입니다. 이 숫자 하나만 봐도 그 새로운 약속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 바로 감이 오지 않으세요? 상황이 이랬던 겁니다. 하청업체한테는 4,400만 원 공사대금을 주겠다고 약속을 해요. 근데 그 당시에 이미 다른 빚만 6억이 넘었고요. 다른 부동산 담보대출도 5억이나 있었어요. 심지어 다른 공사 현장은 막 부도가 난 상태였죠. 이런 상황에서 한 약속, 법원은 이걸 어떻게 봤을까요? 당연히 처음부터 돈을 줄 능력도 의사도 전혀 없었다고 판단한 겁니다. 이런 약속 자체가 상대를 속이는 행위라고 본 거죠. 자, 그럼 이제 좀 감이 오시죠? 범죄인 사기랑 그냥 안타깝지만 민사 문제인 채무불이행. 이 둘은 대체 어떻게 다른 걸까요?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네, 이 표가 핵심을 딱 보여주네요. 사기는요, 시작 전부터 속임수가 깔려 있는 거예요. 반면에 채무불이행은 처음엔 정말 약속을 지키려고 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사업이 망하거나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서 어쩔 수 없이 약속을 못 지키게 된 경우죠. 그 둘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거래 당시의 진실성, 여기에 있는 겁니다.
자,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의 가장 중요한 결론, 최종 핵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결국 사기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요. 그 사람 통장에 돈이 얼마가 있느냐가 아니에요. 거래하는 바로 그 순간에 했던 그 약속에 과연 진심이 담겨 있었느냐, 바로 이겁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. 우리가 어떤 거래를 할 때 서류에 찍힌 재무제표와 그 사람의 말, 이 둘 중에 무엇에 더 믿어야 할까요? 어쩌면 진정한 신뢰의 기준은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